뭔가 무슨 지금은 괜찮아.
존나 맛있다, 태원이.
와, 근데 찐이다.
약 뿌렸어?
진짜요?
아, 괜찮아. 와, 뭐야?
그쪽이 아니네.
이거 똘라타. 아, 이거 암벽 장이네, 아예 공식적으로.
네? 여기가 아니에요?
아니, 저 길이 있- 절로 가면 될걸?
어.
아, 너 하지 말라는 거지.
아, 진짜 사냥 아니야?
너 하지 말라는 거 다 해야지 또.
아,
이거 찍을래?
우와.
찍어줄까?
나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약간 디짐발에서 살짝만 올라가면 돼. 바닥에서 좀 간만 밟으면 별로 안 미끄럽다.
오. 윤정이가 <laughs> 산에 돌이 왜 이렇게 많니?
있어봐.
나 <clears throat>
와! 그냥 기도.
그게 뭐야? <laughs>
야, 이거 흡사 평지에서 찍는 느낌인데. <laughs> 나, 나도 한번 해볼래.
오케이, let's go.
응? 나 이제 봤는데. 아, 사진 찍겨나 다행이다. 와, 미쳤다. 스파이더맨 같.
엉덩이 너무 적나라한가?
아, 너무 적나라하긴 하다. <laughs> 너무 엉덩이긴 하다.
너무.
약간 펌핑된 것 같은데?
아, 진짜 예쁘다.
결과물은 모르겠다.
그 등산 진짜 많이 하시더라, 동호회 이렇게.
맞아.
응.
엄청 많이 하던데.
두, 두 팀을 본데?
어, 저까지 어떻게 올라가셨대?
어? 잠만. 종아리 근육이 아주 강조되어 있는데?
그니까. 여기가, 아.
아, 길이라고 한 거 아니지?
왜 이렇게 차가워? 아, 여기로 가야 돼요.
손 한번 씻고 갈까?
나도.
벌레 개 많은데?
어, 괜찮아.
와, 따라가봐.
보여? 하산한 거 아니야?
예.
일단 지수가 윤정이보다 우세하네.
야,
도마 뭐라고? 아, 전화했어?
뭐래?
어떤 선생님이라고.
그래. 그렇게라도 올라오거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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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의리 의리 의리.
어디로 가는 거야?
진영이 어디야?
진영이 윤정이 기다리나?
아, 찢어볼 거야. 우리 어디가?
아, 밥 먹고 나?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좀 앉아있어.
좀 쉴까?
아, 쉬면 더 힘들 것 같은데.
사실 그렇긴 해, 원래 쉬면은.
근데 이쯤에서 한번 쉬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 허벅지 터질 것 같아.
버터?
김밥 하나 까?
여기 좀 가야
그럼 밥만 먹어야
오케이.
이 신발이 큰가?
진영이 아까 김밥 하나 다 먹었나?
여기 저기 있네. 그냥 아까 다 먹었어.
잘 먹네.
아까 한 개 먹어 먹던데.
과일도 먹고 진영이.
응, 과일 먹다 남았어.
그냥 베어버려도 돼. 음, 맛있다.
진영 안 덥나?
그렇지.
야, 여기 진짜 맛있다.
아, 미친.
왜?
강윤정 맥주 먹고 있는데?
미친놈 아니야? 이 새끼. 아, 아, 나랑 아 먹고 싶다 그랬는데 뭐. 아니, 아, 개웃긴데?
도랏?
야, 그... 어, 이거 수... 슬슬 헤비치기 시작하나? 천국의 계단. 런지. 그 이상일 것 같다.
아, 허벅지 터질 것 같아.
안 터져, 안 터져.
가자, 뭐해.
아이고. 아, 이거 길 맞아?
근데 이게 맞아?
맞대.
와, 어, 바로 이렇게 뛰어보고. 이제 여기가 딱 그 구간이야. 혹시 얼마나 더 올라가야 돼요? 십 분만 더 가면.
가, 가면 한 십 분 더 가야 되고.
거기가 이 구간인가? 딱 너무 예쁘다. 이게 무슨 꽃이지?
그 연하면 연달래래.
진짜?
진하면 진달래고.
아씨, 다치네, 씨.
진짜.
뭔 말이에요?
어, 너무 이쁘지 않아?
아니, 저거 꽃이 연하면 연달래고 진하면 진달래래.
어, 무슨 꽃이지? 검색해볼게.
<clears throat> 지피티한테 물어봐.
잘래?
지수 검색, 검색하면서, 검색하는 척 하면서 쉬고 있어.
연달래 맞아?
아니, 참꽃나무다. 맞나?
팀장이 나한테 거짓말 쳤나? 저 팀장님이 알려줬는데.
연하면 연달래, 진하면 진달래 당연히 거짓말이지.
<laughs>
분명히 언제 졸러 갔어? 역시 진달래.
하태원 트레일 런 시작했다. 재칠게 진영.
와, 잠깐 하니까 힘드네.
영 점 사, 영 점 삼. <clears throat>
어, 비로봉.
이게 동봉인가봐. 그래요? 아, 여기는 뭐예요?
우와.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동봉을 갔다 갈까? 비로봉 바로 갈까? 예, 알겠습니다.
바로 비로봉 가자. 동봉.
어?
동봉 갈까요?
몰라.
안 가도.
<laughs> 아, 저거 바로 저건가 보다. <clears throat>
그냥 비로봉 가도 될 것 같아. 아, 여기서부터 이제 타협을 해야 돼.
그래, 그래, 그래. 가자.
아, 힘들어.
과연.
바로 비로봉 가서 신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트레일 러닝으로 가야 되나?
법? 인사법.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야, 자연인이라, 자연인.
아, 이거 예쁘네.
저 정도면 한 진달래쯤 되겠다.
뭐, 연진 달라네.
반달래.
안 날래? 어, 나 안 예쁘게 나와.
헤이! 지수야, 네 가동 범위 넘어선다. 이거 조심해라.
와, 여기 진짜, 와.
<laughs> 으아! 나도 뭐, 나도 좀 버거운데. 효과음 보소.
와우.
하태가 어디로 갔을까?
네, 어떻게 뛰어? 별로?
나 저기 너무 돌아가는 것 같은데? 줄 잡고 가야 되나봐, 여기.
아, 잠깐만, 이거 봐. 간다, 간다.
어, <laughs> 잠만. <laughs> 잠만.
아, 이거 완전 뭐였어?
야, 이거 길 잘못 든 거 아니야?
어, 내려가는 게 아니야? 아니겠지?
하태원! <laughs> 어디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우리 같은 길로 내려가? 서북으로 내려간다 안 했나?
태원이 없는데?
어때?
굴 안에 있나?
귀신 아니야? 강산범 아니야?
아, 야, 목소리만 들리고 안 보이.
신기루, 신기루, 강산범이야, 강산범.
진짜 없어.
저기 저기 있네, 저기 있어, 저기 앞에.
아,
리얼 보호색이다.
<clears throat> 야, 해발 손실 봤어.
하태 어디까지 뛰었어?
나 그 여기 돌 살짝 올라가기 힘든 데 있잖아.
어.
영차하는 그 부분 거기서 포기했어.
어. 오, 많이 뛰었네. 내 생각보다 기초 체력이 좋은가 봐.
어, 야, 옛날에 노래방에서 그 뛰놀던 체력 아직 안 간다, 그거.
그렇지, 그렇지. 그걸로 내가 키운 거지, 체력.
아, 저기 큰 바위가 보이잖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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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어, 뭐야?
지뢰밭?
아.
네.
여기 뭐예요?
철쭉 맛있는 그건가?
아, 요거, 요거요? 어, 감사합니다. 가보자.
할 수 있어? 어.
여기 있어.
뭐가 유명한 거야?
여기 유명한가 봐.
어,
어, 와, 저기도 예쁘다.
아,
우와.
근데 뭐가 철쭉인 거야?
저건 거?
요거 같은데?
저건가? 저건 거 같아.
와, 근데
이거 바위 틈에 자란 거.
와, 대박이다.
어, 윤정이 그래도 올라오고 있네.
어떻게 알아?
윤정이, 윤정이 동봉,
동봉 올라오고 있죠, 이러는데.
동봉우리 안 갔잖아. <laughs>
동봉 그 갈라지는 거긴 거.
그래도 많이 올라왔는데.
아니, 그니까 준정이 동봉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전화 왔어.
아, 그래?
하늘이 진짜 이뻐.
비로봉으로 바로 오라 했어.
그러니까 진짜 예쁘다.
<coughs> 바위까지 삼천오백억이래.
비로봉 철쭉나무 좀 찾았어. 아, 진짜 유명하다, 근데 여기 철쭉. 아, 맞네.
어디가 가능했던 거야, 그러면?
원래 여기가 다 가능은 한데 여기만 안 되는 것 같아요.
와, 나 동봉 갈 뻔했음, 진짜로. 선생님이 나보고 동봉 가라는 거야, 자꾸. <laughs> 분명히 앞 사람들 일행 동봉 갔을 거라고.
근데 우리도
선생님이 근데 서봉 갔으면서.
어! 나보고 쭉 가면 동봉이니까 글로 가라 해가지고.
근데 우리도 그 갈림길에서 <laughs> 여기가 동봉인가?
고민했어요?
이러면서 <laughs> 저 뭐 부처상 같은 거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앞에 있었는데 갑자기 동봉 저기라고, 저기 갔다가 비로봉이라고.
맞아, 맞아.
그래서 네, 네 하면서 있다가 아저씨 가자마자 패스 패스.
바로 택했노.
<laughs>
개바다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정상인 건가?
뭐야, 여기?
여기가 정상.
저 한 번 더 올라가야지.
이거 한번 더 가야 돼. 비로봉 그
이거, 이거, 이거 서, 버리는 거랑 이렇게 사진 찍으려면 한 번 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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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라가야 돼. 근데 일 점 오 킬로미터.
얼마 안 돼. 한 몇 미터 올라가면 될걸?
다시 왔지?
음. 나 잊으시는데, 오빠?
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일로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약간 지팡이 안 버리고 있어.
여기, 여기로 아니야?
오빠, 나 이거 내.
<laughs> 집에 가가.
나 지금 맞췄으면 오늘 진짜 나 포기했다, 진짜.
야, 너 그래도 포기 안 했다.
별인가?
어, 그런 거 같은데?
와, 미쳤는데?
이게 너무 이쁜데?
와.
이런 느낌으로. 밀자.
아, 우리 사진 찍고 내려가서 벤치 앉아서.
이거 제일 큰 돌 해야지.
뭐 밀 건데?
뭐 밀지?
왜 이렇게 웃어? 아, 너무 자신있게 웃어.
원래 비밀이야.
아니, 그러니까 예쁘잖아.
따봉 못 참아요.
네, 파이팅하세요.
됐나요?
네.
일어서서 따봉이에요?
네, 일어섰다고. 일단.
V예요.
네, 부의하세요.
국놀이라 따봉.
왼손 따봉이에요.
네, 왼손 따봉.
이제 밀착 한번 할게요.
네, 밀착까지. <laughs>
오.
어, 좀 부담스러워요. 네, 카메라에 남기기 별로 <laughs> 좋지, 유쾌하진 않아요.
에, 에로봉, 에로봉으로 만들어버리네.
예, 이제 한번 기댈게요.
아, 네, 기대세요.
끝이에요.
네.
윤정이는 윤정이는
윤정이 몰라.
지수 윤정이를 버리지 마세요라면서.
윤정이 몰라.
야, 그래도 빠르지?
아, 힘들어. 아, 밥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자,
우와.
뭐 다 컨테이너 뒤로 가 있어 보실래요?
그래야죠.
아이고, 맞네, 사람이네. 우와. 조진 것 같은데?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
그래? 예쁠 것 같은데?